저는 준비가 되었어요. 안개신의 기억 속에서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예요. 조심하세요.
안녕, 반가운 손님들. 바쁘게 뛸 준비됐어?
아주 오래전 기억 파편의 소생이에요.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겠군요.
이것 좀 봐! 자, 이번엔 어떤 친구를 불러볼까? 공연을 즐기라고! 공연을 즐기라고!
발레.
어지러워. 내 주위로 정령들 지켜! 자, 하늘 구경 어때? 지금 말이야! 간다! 진짜 번개가 뭔지 보여줄게!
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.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무자비한 힘이군요. 이 번개를 제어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내 흉
자연과 안개의 기운이 뒤섞여 있는 곳이군요. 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
방해하게 두지 않아. 모험가님이 불길한 묘기를, 사악한 요괴를 내 손으로 전부 없애버려주마.
도대체 언제까지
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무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 이런, 괜찮으세요, 모험가님?
비난 덩어리들,
저 무기에 맞으면 생소가 오염되는 것 같아요.
외교 따위에게 질 수는 원숭이가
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다행이에요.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어옵니다.
도대체 무슨 짓을?
그 모습은 머랭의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.
내 이름은 호르스. 긴장할 필요 없어. 그냥 그 문제를 방심하면 나의
호루스, 이게 무슨... 자칫하면 한계에 추락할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네가 내 편은 어울리는지 확인하지. 혹시 게임 좋아해? 원래 이런 건 제정신이 따랐거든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이런 상황에 게임이라니.
하나, 둘, 셋.
바닥에 저 숫자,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저지에 성공하셨군요. 지금이에요, 모험가님. 어딘가로 사라져버렸.
언젠간 나도 주사위를
그가 이제는 주사위를 놓을 수 있기를.
저를 방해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.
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. 그가 하는 행동에 집중하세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결과는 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.
공간이 바뀐 것 같아요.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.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.
결과는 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. 안식의 시간입니다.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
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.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
안개신의 힘을 느끼십시오.
모험가님의 영혼이 흐트러진 것 같아요.
무너질 수 당신의 생명을 꺼뜨리겠습니다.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. 두려워하십시오. 안식의 시간입니다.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. 조화를 이루겠습니다. 이제 당신도 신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. 제게 집중하셔야 합니다. 안개신의 힘을 저의 계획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.
발레, 로메.
삶은 멀어지고 죽음이 오고 있습니다. 나는 신탁을.
안타깝지만 그가 선택한 결정은